깜순이, 깜순이, 깜순이. 우리 깜순이는 다음에 인간으로 태어나요. 알았지? 깜순이 다음 세상에는 인간으로 태어나. 그리고 똑똑한 사람으로 태어나. 알았지? 말도 잘하고 네 맘대로 다 할 수 있게. 우리 깜순이 말도 못하고 밥도 누가 줘야 먹고 오줌도 누가 내줘야 가고 얼마나 불편해 우리 깜순이가. 그렇지? 깜순이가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다음 세상에는 인간으로 착한 사람으로 훌륭한 사람으로 태어나요. 우리 깜순이, 우리 깜순이 밥 맛있게 먹었어. 언니가 줘서. 깜순아, 오빠가 줬어? 뭐 먹는 거야 우리 깜순이? 우리 깜순이 뭐 먹어? 우리 깜순이 이쁜 깜순이, 우리 이쁜 깜순이. 뭐 먹어, 뭐 먹어, 뭐 먹는 거야, 뭐 먹는 거야, 우리 깜순이 뭐 먹는 거야? 응? 엄마 일 갔다 올게. 오빠하고 일 갔다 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 우리 깜순이. 엄마 갔다 와서 밥 줄게. 알지? 우리 깜순이? 우리 깜돌이 와봐. 우리 깜돌이 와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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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안아줄게 우리 깜돌이. 아이고, 우리 깜돌이 애기야, 애기. 우리 깜돌이는 애기래요. 아이고, 우리 막내 딸이요, 막내 아들이야, 우리 아들이. 응? 아이고, 우리 깜돌이가 너무 이쁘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깜돌이 너무 이쁘다, 우리 깜돌이. 응? 엄마 좋아해, 우리 깜돌이가. 우리 깜돌이 엄마 좋아해. 응? 우리 깜돌이 너무 착하다. 애기야? 애기? 우리 깜돌이가 애기래요, 애기. 막내 아들이래요. 꼬랑지를 살랑살랑살랑 흔드네요, 우리 깜돌이가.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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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깜순아, 식음을 전폐했어? 운동 안 갈 거야? 그냥 계속 잘래? 깜순아, 안 가? 힘들어요. 힘들어, 깜순이. 아이고, 힘들어, 오늘. 인절미주둥이, 인절미주둥이. 가기 싫어? 운동하지 말까?
이거 찍어줘.
운동하지 말까, 깜순이?
오늘 쉬어. 오늘 하루 쉬어. 깜순이 오늘 하루 쉬어.
다음 세상에는 인간으로 태어나. 우리 깜돌이 인간으로 훌륭한 사람으로 태어나야 돼. 깜돌이. 응? 자유로운 사람이 돼. 다음에는 우리 깜돌이 마음대로 뛰어놀고 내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그럴 수 있는 게 인간으로 태어나. 우리 깜돌이 다음 세상엔 인간으로 태어나. 우리 깜돌이는 선비야, 선비. 선비지? 우리 깜돌이는 선비지? 깜돌이는 선비래요. 우리 깜돌이는 선비래요. 깜돌이는 선비래요. 우리 선비.
깜순아, 맛있어. 아주 야무지게 먹네. 맛있어요, 깜순이. 저녁 다 먹고 이제 간식 먹는 거야. 맛있게 먹어, 깜순이.